반응도가 오긴 있는데.
내가 봐서는 여기가.
이거 씨발 갖다 버리라고 이거.
하이 감도 없어, 하이?
야, 하이야. 슈퍼.
슈퍼 모드?
어? 이, 입김이나 불의 소리 나지 이거?
서비스 포트에서 미세하게 나오네요. 오늘 그 냉매 누설 작업한다고 아는 지인분하고 저하고 작업을 들어갔는데, 야, 그 신기한 걸 봐갖고, 제가 이게 그 냉매 누설 탐지기인데 누가 하도 잘 잡는다 그래서 요거를 작년에 구입해서 썼는데 저는 그다지 효과를 잘 못 봤거든요. 근데 그 아는 지인분이 슈퍼스타 냉매 누설 차단기를 갖다가 갖고 왔는데, 아, 신기하더라고. 얘는 아무리 갖다 대도 반응이 안 나타납니다. 근데 그거는 대자마자 그냥 반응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의심이 가서 거품칠을 해봤는데, 아, 거품칠은 아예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켜보겠습니다. 이 정도 얘도 이게 엄청 민감한 건데, 그래서 그 슈퍼스타 그 냉매 누설 탐지기가 하여튼 신기하더라고요. 그래갖고 한번 켜보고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얘도 감도가 엄청난데 걔는 더하더라고요. 일단 작동했습니다. 일단 제일 민감도가 세다는 슈퍼모드에 해놨습니다. 그래서 라이터로 살짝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바로 나타나죠. 그럼 조금 멀리서 하겠습니다. 살짝만 했는데도 이렇게 민감도가 나오죠. 근데 그 아는 지인분 그 슈퍼스타는 아니 거품칠을 해도 안 나타나고 얘를 아무리 갖다 대도 안 나타나는데 걔는 잡아내더라고요. 하여튼 뭐 장단점이 있는데 뭐가 좋은지는 제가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참고하세요. 하도 신기해서 이거 동영상 찍어서 올립니다. 그렇다고 뭐 얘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일단 저는 작년에 사서 한 서른 번 정도 썼는데 정확히 잡아내는 건 제가 두 번밖에 못 봤습니다. 나머지는 다 제가 감으로 잡아냈는데 아직 한번 더 써보고 한번 더 연구해 보려고 그럽니다. 참고하세요. 에어컨 뱅크였습니다.